시끄러운 소리에 잠에서 깬 주인공 저스틴. 밖에서는 사회 문제로 단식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You'd think they'd be too weak from not eating.
대학생이던 저스틴은 수업 도중 여성의 생식기를 제거하는 여성 할례에 대해 듣게 됩니다. 할례는 아프리카 중동 쪽에서 아직까지 행해지는 일이었죠.
The villages don't consider them women unless they've gone through.
저스틴은 여성 인권을 위해 유엔 변호사로 일하는 아버지에게 얘기해보지만 그렇게 쉽게 해결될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녀가 알레한드로가 운영하는 사회단체를 알게 되고 그가 아마존에 관심이 있다는 사실도 듣게 되죠.
The development is going here, a few miles from the
알레한드로는 아마존으로 가서 정글 파괴를 막고 원주민 보호를 위해 시위를 벌일 계획이었죠.
Private corporation in Peru. They hire ex-military to protect
계획을 들은 저스틴 역시 그에게 합류하기로 합니다.
Everything changes. Just watch.
It's a school trip, Dad. I'll be fine. It's not like I'm going anywhere dangerous.
Honey, Peru is a dangerous country. Do you know anything about it?
Yeah, yeah, yeah. I know. Dad, I really have to go, okay? I love you.
그렇게 이 주 후 저스틴 일행은 페루에 도착하고
Okay, this way, guys.
후원자인 카를로스의 비행기에 탑승해 아마존 정글로 들어갑니다.
Carlos, he's the man. One of us. Okay, everyone, give a big round of applause to our sponsor.
일단 그들은 아마존의 작은 마을에 도착하고
Welcome to the jungle.
식당에 들러 시위를 위한 준비를 합니다. 시위를 벌이기 위해 아마존 정글로 들어가는 저스틴 일행. 목적지에 도착한 일행은 작업복으로 갈아입고 공사 지역으로 이동합니다. 공사 지역에 도착한 일행은 몸을 나무에 묶고 핸드폰으로 실시간 방송을 켜서 원주민들의 주거 지역을 파괴하지 말라고 시위합니다. 그런데 몸이 제대로 묶이지 않은 저스틴은 군인들에게 끌려 나옵니다. 알레한드로는 저스틴의 아버지를 언급하고 위기를 넘깁니다. 그리고 벌목회사는 철수하죠.
목적을 달성한 저스틴 일행, 비행기 안에서 축하 파티를 엽니다.
Holy fucking shit. Just pick it up, guys. Front page. We're on the front page of Reddit.
하지만 저스틴은 알레한드로에게 이용당한 느낌에 기분이 썩어 있었죠.
Important to celebrate the victories. Created a role for you. Don't forget that.
이때 갑자기 비행기에 문제가 생기고 추락하게 됩니다. 비행기가 정글 한복판에 추락하게 되면서 대부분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Don't look, don't, don't, oh.
그때 원주민들이 나타나 마취총으로 저스틴 일행을 사냥하기 시작합니다. 기절에서 깨어난 저스틴, 원주민들에게 어디론가 끌려가는데 그들이 도착한 건 바로 그들이 시위하며 지키려 했던 원주민 부족의 마을이었습니다. 너무 반겨주는 환영식이 끝나고 마을의 족장은 저스틴 일행을 하나하나 살펴봅니다. 족장은 사람들을 우리에 넣는데 좀 통통한 조나는 따로 무언가를 먹이네요. 조나를 눕히는 원주민들. 족장은 바로 그의 눈알과 혀를 먹어버립니다. 그리고 조나의 팔과 다리를 잘라버리죠. 사지가 잘린 조나는 원주민들에게 먹혀버리고 맙니다. 그 모습을 보는 저스틴 일행. 인육을 맛있게 먹기 시작하는 원주민들.
그날 밤 알레한드로는 이, 삼 일 후에 다시 공사를 하러 일꾼과 군인이 온다고 말합니다.
Or what? Bulldozers. Didn't stop anything.
이 시위는 하루 이틀 지연시켰을 뿐이고 자기는 명성을, 조력자 카를로스는 벌목회사가 철수한 틈을 타 경쟁 업체를 투입시키려고 했던 거였죠.
He just delayed it by a day or two. It's all a P R stunt. He gets paid and our organization won't worldwide.
잠에서 깬 저스틴은 소년에게 피리를 불어줍니다. 그때 갑자기 나타난 원주민은 여자만 따로 데려가는데 그 이유는 처녀를 찾기 위함이었죠. 그렇게 저스틴은 어디론가 끌려갑니다. 한편 우리 안에 있던 일행은 탈출하기로 하고 핸드폰을 던져 감시병의 눈을 피합니다. 우리를 빠져나오는 데 성공한 사만다. 그녀는 재빠르게 달려서 보트를 탑승하는 데 성공합니다. 얼마 후 저스틴이 이상한 화장을 하고 돌아옵니다. 원주민들은 저스틴에게 여성 할례 의식을 준비한 거죠. 원주민들이 무언가 음식을 갖다 주는데 꺼림직했지만 그들은 먹기 시작하고
If we're going to escape, we'll need energy.
음식을 먹던 중 에이니가 사만다의 타투를 발견합니다. 자신이 사만다를 먹었다는 걸 안 에이니는 자살을 하고 말죠. 저스틴 일행은 원주민들이 에이니를 잡아먹을 거라 생각하고 에이니 몸속에 마리아나를 넣어버립니다. 잠시 후 원주민들이 에이니를 잡아먹기 시작하는데 마리아나에 취한 원주민. 원주민들이 마약에 취한 틈을 타 탈출을 시도합니다. 일행의 버림을 받은 알레한드로는 자신이 잡아먹히지 않기 위해 닉의 탈출을 막습니다.
Sorry, but I can't let them just eat me if I'm alone.
탈출에 실패한 닉은 마리아나에 취한 원주민들에게 산채로 잡아 먹혀버리고 말죠.
They have the munchies!
한편 우리 밖으로 도망친 다니엘과 저스틴. 죽을 힘을 다해 그곳을 도망치는데 비행기가 추락했던 장소에 도착한 그들. 하지만 뒤에서 따라오던 원주민들에게 결국 다시 붙잡히고 말죠. 도망친 죄로 다니엘은 구타와 개미 고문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여성 할례 준비를 받는 저스틴. 그때 한 원주민이 공사 인부 머리를 들고 옵니다. 다시 공사가 시작된다는 거였죠. 원주민들이 전쟁을 준비하러 나갑니다. 혼란스러운 이때 피리 소리를 들려줬던 소년이 저스틴을 구합니다. 그리고 탈출을 도와주죠. 소년을 따라 도망가던 저스틴, 다니엘을 구해보려 하지만 우리에 갇혀있던 알레한드로는 쿨하게 쌩까고 마을을 벗어납니다. 소년의 말을 들으며 다시 공사 현장으로 온 저스틴, 군인과 마주치고 자신의 신분을 밝혀 구출됩니다.
Killed in the crash.
무사히 미국으로 돌아온 저스틴은 친구들은 모두 비행기 사고로 죽었다 말하고 자신은 원주민들의 도움으로 살아남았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I stayed by the fire as long as I could. If it weren't for those natives, I'd be dead too. I never experienced any anger or hostility.
그런 원주민들을 개발업자가 땅을 빼앗고 죽였다고, 식인종 같은 건 없었다고 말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I never felt afraid when I was with them, until the bulldozers showed up and slaughtered them like cattle.
Allegedly headhunters, cannibals. Did you ever see any of that sort when you were there?
Never once.
아, 진짜 오랜만에 고어한 <laughs> 영화를 봤는데 아, 역시 맛이 있네요. 이 영화는 호스텔 영화 감독님이 만들었고 그만큼 어우, 어, 네. 지금 본인의 삶이 너무 평화롭다, 무료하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상 끝까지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